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이거 맵은 다 알긴 아는데.
또 여기.
이거 진짜 너만의 뒤에.
맵은 다 알지. 뭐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뭐야, 막혔네?
아군이
어?
녹방 뒤치기 왔대. 녹방. 녹방이 어디야? 이거 그 중간 중간 완이가 처음에 간대. 그거 뭐라고 하냐 그거. 아, 중간 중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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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라고 하냐 이거 아래.
Here we go.
오케이, let's get it 가자.
<clears throat> 몰라. 스나도 봤어. 스나판 해봐야지.
싸우세요 형님. 난 바로 궤도를 가버리기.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이 맵이 블랙호크가 아니었나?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이거 맵은 다 알긴 아는데.
또 여기.
이거 진짜 너만의
맵은 다 알지. 오우.
그거 개도는데 중앙길에.
어, 나와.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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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아이씨, 피 십삼 남았네 이거. 씨.
이 맵은 방어맵이라서.
아, 여기 앞에도 있구나.
왔다.
아, 아씨. 아, 거기도 길이 뚫려 있구나. 아씨. 그 앞에 있네 박스.
내가 내가 생각했던 맵이 아니었네. 아니야, 바로 밑에 있다.
미 폭 던진다.
이거 설도 뭐해? 이 맵.
아, 왜요? 설 안 돼요?
아니, 아니 설 가능한데 볼 데가 뚫린 곳이 너무 많아.
아,
뒤에.
뭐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뭐야, 막혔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뭐 핵이야?
이름 안에 많구나.
<laughs> 씨. <clears throat> 중앙계 이거 쪼고 있어야 되겠는데? 아니 뭐야? 그래, 여, 여기서 쪼고 있어야 돼. 이분들 여기 오, 바로 오더라.
왔다, 오른쪽 왔다.
여기 오면
와, 오, 배신한다.
와, 이게
와, 나를
어, 더럽게 잘 맞네.
알이, 알이 금방 달아가지고 이게, 어떻게 싸줄 수가 없다.
배신한다. 충분히 한번 한
야, 이거, 야, 뭐야! 와, 이거! 일로 나가면 안 되네. 일로 나가면 다 보고 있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놀러 가면 안 돼. 다리 나버려.
아, 이 중앙길로 다 오는구나, 이렇게.
네.
오케이.
어, 왜 안, 안 들어가지?
뭐야, 이거.
뭐야.
마우스 고장났나? 혹시.
어?
어, 나 뭐야, 피 왜 이래?
<laughs> 뛰어! 어, 뒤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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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뒷자 하다고?
<laughs> 뒤치기도 왔어. <laughs>
잡았어, 잡았어, 가자!
이거, 여기를 뚫어야 될 건데.
가자, 이거, 가자, 이거. 나 뒷배 하나 찍게.
이거 삐지면 안 되는데.
횡시 안 된다고?
아, 빠졌어.
개피! 컷!
내를 깠더라, 저거.
어, 반인데?
어, 아, 아깝다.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중앙길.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그 왼쪽 조심해, 형, 왼쪽.
어, 내 앞에 왔다.
어, 저 왔다, 여기. 키썸 앞에.
이거 근데, 이거 설치되면은 못 이긴다, 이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응?
설치가 되면 뭐 이길 수가 없겠어.
아우.
아니, 이거 해체, 해체 못 하겠는데, 이거? 이거 핑 어떻게 까야 되냐?
어, 가지마, 가지마. 오른쪽만, 오른쪽만 보고 있어봐. 어, 이,
뭐야, 놀래라.
녹방, 녹방, 녹방 뒤치기 어때, 녹방.
아,
녹방이 어디야? 울벤가?
아, 이거 마라탕에 저기 저쪽 방을 질러줘야 되는데.
어, 여기, 여기는 안 본다, 이제.
어, 왔다, 여기. 여기 왔어.
내가 먼저 갈게.
오른쪽. 어, 뭐야?
문디, 문디.
오른쪽에 있어.
하나, 하나, 하나.
아, 많이 모르겠다. 야, 뒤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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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기.
어우.
에, 아, 아이씨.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어제 이거, 이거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스빌에서?
아, 이거 <laughs> 맵이 어딘지를 모르니까 헷갈려 죽겠네. 니 거기만 봐라.
엄마 필. 어, 아닌가?
나 걔도 가볼게, 원아.
야, 주, 여기 중간길이 있다 지금. 오, 다 오른 여기에 몰려있어 애들. 오른쪽에 몰려있어 애들.
나 이거 베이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중앙기, 중앙기.
와, 이거 뭐야, 뒤.
뭐야? 아, 이거 뭐야? 어디야 나? 우와 씨. 하나 더. 거기 있었던 것 같은데? 펜팔?
없어요, 없어요. 여기, 여기 없어.
응, 아니.
내 앞에.
까비.
마우스 안 받아.
간다. 응, 어디라고 말을 못해주겠다.
돌돌돌.
아, 씨! 와, 이거 장거리라서 그렇게 많이 좀 탄이 튀네, 이거? 어, 뭐야, 샷건이네?
탄이 팀은 닦아야지.
하이, 오르미.
<laughs> 우리 마이.
에이.
안녕.
아, 힘들어, 씨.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안 되겠다.
<laughs>
아, 그냥 엠포 들어야겠다.
그 방 자리 있음?
이거 올렘방이야, 올렘방.
여기 <clears throat> 원래 방이야.
그렇구나. 멋있구만.
어, 온다, 이거.
멋있어요. 요새 원래는 빠져 있구만. 아,
음, 재밌는데, 원래?
연계가.
저 윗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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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윗방 떨어져야 된다.
어, 이 사람 어디서 왔지? 이거 그 중간, 중간. 완이가 처음에 간대. 그거 뭐라고 하냐, 그.
아휴.
중간길, 중간길 돌, 중간길 돌, 중간. 이거 아래, 아래, 아래. 아랫길, 아랫길. 오우. 하나 더, 완아, 그 앞에 그 정면.
형이 안 맞아.
아까 그 자리, 아까 폭 던지는 자리.
오, 이분 잘한다, 치안관님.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자, 이게 스나도 저질이구만, 이거, 씨.
어?
아, 아 근데 원래 맵이 아, 한 이런 맵이 저 뭐지?
스나면 안 돼.
저게 약해.
와, 야, 중간, 중간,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이거 뭐라고 하냐, 이거 아래!
<laughs> 뭘 안 해야 자꾸.
오, <laughs> 중간. 그 이속 이 점 영으로 해.
맞아.
뒤치기 온다.
나 발로란트 하러 가.
어, 여기 있다.
빨리 가줘야 갈 거 아니야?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사원님 따라가야겠다, 씨. 야, 씨발, 어딘지를 모르니까 헷갈려 죽겠네, 이거.
와, 점프 괜히 했다. 안 보이네.
하...
어, 또, 또, 그 위에 있다, 위에 또.
소래나 나라, 씨.
저 중 뒤쪽 녹 녹길 녹길을 해야 되나? 여기 맞지 끼라.
어, 위에 올 것 같은데?
둘 둘 둘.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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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위에. 온, 치안감 위에 있다. 치안감 위에 도와줘라. 나.
어디 위에 와나?
저 치안감 비행 큰 비행기 위에.
아, 여기.
아까 그 자리, 나 죽은 자리 있지?
에, 에, 에.
거기.
일단 그거 잡았고 그거 한 대 왼쪽에 있을기라.
내려가서 왼쪽, 내려가서 왼쪽. 왼쪽에.
이거 삥 가나? 저기까지?
가 가긴 가는데 그 뒤에 안에 있으면 안 먹을걸?
가.
그쪽 저쪽에 있네. 저 끝에 있어.
아.
끝에 끝에. 저 가면 니가 불리해.
아, 여기 있구나.
이십, 이십, 이십.
그쪽으로 왔어, 그쪽으로. 그, 그 끝에. 여기 옵대. 거긴 옵대. 끝으로 왔어, 끝으로.
걸, 걸 봤어요.
거기 앞에 있다.
이거 무조건 그쪽 라인이야.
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예. Yeah. 나선 재밌다. 녹방.
네.
어디가 녹방이에요? 반, 반말했니? 이거, 이거, 이거 녹, 이거, 이거? 이게 녹방.
저 끝에는, 저, 어, 저 끝에가 녹방.
아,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왔다! 얘네 온다!
또 있다. 핑 가줄게. 핑 갈게. 핑 하나, 핑 두 개.
튀어!
끝에 녹, 녹길.
어, 나 큰일 났다, 이거. 어.
위에는 안 보여.
그 중간,
어! 아니 나를 본다고 여기서? 어휴 참.
나 그거 가줄게, 기다려봐. 그 뒤치기 가능. 나 그거 뒤치기 가능. 어, 다 뺐는데, 이 사람들?
아까 아까 아 이거 이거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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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벙커 벙커 벙커. 아까 그게 한영아 중간길 있지 중간길.
아, 여기?
어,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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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여기, 여기.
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게 매비카하고.